도서관에 처음 와보네. <laughs> Don't m i 부추전입니다. 짠. 맛있겠죠? 네. 오, 맛있는 부추굴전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연어덮밥. 야채가 하나도 없죠? 우리 그 양파 있는데요. 그 <laughs> 진짜 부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두 주말 브런치 식사입니다 아점. 와 터지는 거 아니야? 환자야 무서운데요. a n they better come? <laughs> What do you call it changing colors? Is there a word for it? Oh, so 아, so p 지금 시험 보기 바로 전이에요. 아, 시험 바로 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떨려. 나 대지만 심장. 와, 이번 학기 들어서 최고 스코어입니다. 21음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네요 와집 앞에 이렇게 큰 나무가 있으니까 전망이 안 뚫려있어도 뷰가 너무 좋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시험은 그래도 첫 번째보다 더잘 봐서 다행이고요 <laughs> 그래도 겨우 이제 페싱레이시라서 앞으로 남은 두번 시험 더잘 받을 것 같아요 해요 집에 혼자 있었어요 왜 혼자 있었어요? 어? <laughs> 언니 시험 잘 보고 왔어요 쫄간하게 <laughs> 얼지왜 귀여운가? 아 이제 언니 좀 쉬자 아~ 데일라이세이빙이 시작돼가지고 이제는 등교길을 갔네요. 지금은 6시 45분. 데일라이 세빙은 가을에 한번 시간이 1 시간 뒤로 갔다가 또 봄이 되면은 한 시간 앞으로 당겨지는 그런 신기한 시스템이에요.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포스코에서 산 티카 마살라랑 냉동실에 있던 난을 에어프라이해서 바삭바삭하게 찍어 먹으려고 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건 저는 처음 먹어보는데 남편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무슨 맛일지. 음 인도 맛! 티카나살라 인도 맞아요? 네 음, 인도 맛인데 마시, 맛있어요 맛있다니까요 근데 음, 맛있네 괜찮은데요? 토리는 못 먹지 미안한 토리야 토리 또리 가서 밥 먹어 오늘도 점심입니다 오랜만에 삼겹살 아, 너 수염 다 놀렸어. <laughs> 아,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냐, 둘이야. <laughs> 너왜 이렇게 꼬질꼬질하냐. 샤워 좀 해야겠다, 그치? <laughs> 회사 만는다다 <더>, 귀찮지? <laughs> 아, 지루해, 지루해. 아, 지루해. <laughs> 잘 자. It's nice for Christmas, right? Yeah, yeah. <laughs> It is pretty. <laughs> 오늘 마지막 날이라 그렇게 땡큐 카드를 썼어요. 선생님이 쿠키랑 땡큐 카드를 가져와서 학생들이 돌아가면서 카드도 쓰고 각자 유닛으로 가면서 쿠키 한 박스씩 들고 왔어요. 저는 오늘 수술실에 가는 날이라서 이따가 한 8시 반쯤에 수술실 간호사가 데리러 온대요. 그때까지 여기서 그냥 앉아서 아침 먹으면서 기다리려고요. 그리고 오늘은 실습 마지막 날이라 선생님이 좀 일찍 끝내주신다고 하니까 오늘은 한 3시쯤에 끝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스크럽들이 있어요. 슬슬슬 스크럽. 이건 색깔이 조금 달라요. 저는 이렇게 남색인데 이슬 살짝 하늘색. 옷 갈아입었어요. 슬슬슬슬슬슬 <목소리도> <목소리도> Jamaican. Ooh. Hello, sir. Welcome, welcome. Hello, hello. Are you open? Yes, we are open. Oh, okay. Where are we sitting? What is it called, Judy? Which one? Beef, beef? beef Patty. Beef Patty. Yeah. I'll wait until wow. everybody. Oh, my That's what kind of fish was it? Red Snapper. Oh, Red Snapper. <laughs> That's the good shrimp. Oh, shrimp. I <laughs> That's shrimp. <laughs> Won't you guys come out and get some plantains? <laughs> awesome. Where's my pork? Thank you. Wow. If you need anything else, just let me know, right? Okay, thank right. you. Oh my god. Oh, Look, see <laughs> can you, can you the <laughs> looks good. Everything looks so good.